나는 사랑스러운 유튜브 앞에 자유롭고 재미진 삼맨져스의 무궁한 구독과 좋아요 및 알림 설정을 책임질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삼맨져스입니다. 저희 오늘은 그 뭐 최근에 핫하다고 어, 한 그 개그맨 김민경 씨가 만들었던 그런 김밥, 정확한 이름이 뭐시기죠?
음. 나 혼자 산다에 김민경 씨가 출연하셨는데 거기서 이제 핫도그, 김밥 넣고 이제 계란을 밑에 깔아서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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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
음, 피자를 만들었는데 피자 도우가 원래 밀가루잖아요.
음.
음.
밀가루인데 이제 계란을 써서 다이어트식이다. 그래서 다이어트 피자.
일단은 뭐 다이어트식이라 했는데, 자, 계란 칼로리 높습니다. 김밥 칼로리 높죠. 자, 치즈 고칼로리입니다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
김민경 씨가 치즈는 칼슘이라 했어.
아, 뼈로 간다.
어, 어, 그치.
어,
아,
얘는 단백질, 얘는 칼슘.
어, 어, 뼈가 더 무겁죠. 뭐 일단은 저는 정확한 레시피를 잘 모릅니다.
음.
하지만 제 앞에 있기 때문에 제 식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<laughs>
뭐 바로 만들어 보면 되지 않겠나?
어, 만들어야지.
그래.
오늘은 누가 요리사고?
제가 하겠습니다.
음,
먼저 계란을 부어줘요. 붓고 김밥.
바로?
음.
야,
와, yes, man.
근데 이거 맛없을 수가 없는 것 같아, 약간.
우리도 나도 넣을까 이거.
음. 가운데 놔두죠.
또 그냥 김밥 하면은 뭔가 조금 할 것 같아서 우리 또 신전에 또 김밥 맛있는 거. 근데 내 생각에는 만약에 이거 맛없다 하는 사람들은 그럴 수 있지만은 이게 대중적인 입맛으로는 이게 맛없는 게 이상한 것 같다.
<laughs> 어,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조합이 이렇게 올리고 김밥 있는 쪽에 치즈 뿌리면 되지.
어, 조합이. 김밥 있는 쪽에
아, 핫, 그 핫도그는 상관없이?
그지, 그지. 핫도그 쪽은 말고.
칼슘이가 칼슘 들어가네.
그지. <laughs> 뜨거, 뜨거.
아, 뜨거 뜨거.
자, 이 상태로 뚜껑을 닫아줍니다. 닫을게.
어. 아, 그래서 그 치즈 놓고는 끝이가.
그지. 어, 김민경 씨도 만들 때 남는 거 입에 넣으셨어.
오케이.
<laughs> 이거 안 먹으면 벌 잘못된 거라고.
하나씩 먹어봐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그래, 보여주고 나는 먹는다.
음, 나도.
그냥 이것만 먹기에 또 서운하니까 또 여기에 또, 또 뭔가 또 찰떡 조합인 또 떡볶이를 한번 또
음,
음.
어, 준비해봤지 또.
맞지, 맞지.
어.
아,
김민경 씨도 이거 국물에 떠먹는, 떠먹으면은 진짜 맛있다고 하시더라고.
음.
제일 근본이었던 그 치, 그냥 김밥.
음, 음.
그냥 김밥 부분 먹어볼래?
오케이, 콜.
아, 마루타?
음, 뜨겁나?
아, 잠깐만.
맛있는 거야, 뜨거운 거야?
별로.
별로?
별로?
음, 별로.
왜 별로지? 뭔가 뭐 뭔가
이게 김밥의 원래 맛이랑 그 우리가 계란 자체를 이제 소금을 안 풀고 했잖아.
음.
음.
그래 놓으니까 담백은해.
음.
확실히 담백은한데 맛이 밋밋해졌어.
음. 답 나왔네. 이거 다이어트 식단이라며.
와우.
<laughs> 많이 뜨겁나?
죽는 줄 알았다니까.
<laughs> 난 좀 이따 먹어야겠노.
<laughs>
음, 나는 호감.
호감.
나는 이게 치즈가 역시
아, 치즈가 캐리했다.
음, 치즈가 캐리했다.
근데 그 김밥이랑 계란이랑 치즈가 이렇게 들어갔는데 난 좀 따로 노는 느낌이었어.
그럼 김밥 문제일 수도 있잖아.
그냥
그러니까 신전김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예.
와우.
이게 또 신전김밥이 더 커, 사이즈가.
맞다. 어.
그냥 김밥이 낫다.
아, 진짜?
아, 진, 아 진짜?
난 그렇다. 난 그렇다. 물어 물어.
음, 먹어볼게.
음, 나는 또 신전하면 또 튀오뎅이 진리 아이가.
아, 진리 진리.
음, 야, 나는 신전이 더 나은데?
이게 더 낫나?
어, 훨씬 나은데?
음.
약간 치즈 안, 없는 부분 먹어서 그런 거 아이가?
치즈 나은데?
핫도그가 제일 맛있다 했지.
핫도그가 제일 맛있다고 하더라고. 야, 닌 어떤데?
그냥 먹을만하다. 근데 굳이 이렇게 안 해먹고 싶다. 그냥 이래 먹을 바에는 그냥 집에서 계란 물에다가 적셔가지고 구워 먹겠다.
음. 약간 그 김밥에 계란 지단 묻히듯이.
음.
음. 핫도그 있는 부분.
개별론데?
뭐 빵 아이가?
이거 계란을 너무 많이 푼 거 같지 않나 우리가?
아, 내가 볼 때는 계란에 그것보다도 그냥 케첩이 필요한 맛이다.
그런가?
응.
기다려봐봐. 여기에 떡볶이 국물 한번 먼저 먹어보자.
그렇죠.
국물 어, 숟갈 빌려줄까?
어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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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
찾았나?
그럼 나도 그 사람 찾으러 가봐야지.
확실히 아까보다 낫다.
맞지?
음.
계란을 많이 풀어서 그런 것 같아. 여러분, 저는 이거 신전김밥 이런 약간 간 많이 돼 있는 김밥에다가 해 드시는 거 추천할게요.
난 신전김밥에 떡볶이 국물 찍어 먹어볼게.
음, 음, 음.
어.
역시 근본은 근본이다. 나는 일반 김밥이 맛있더라고.
신전이 맛있네.
나만 이상한 건가?
<laughs> 왜?
난 김, 그냥 김밥이 더 맛있는데.
나 취향 차이인 것 같은데.
난 이거 먹으면 너무 심심하더라고.
그러니까 그건 것 같아.
음, 음,
이제 요한 니는 음식 짜게 먹는 편이야, 싱겁게 먹는 편이가?
나 싱겁게.
싱겁게. 니는 짜게 먹잖아.
음, 짜게 먹어.
그러니까 짜게 먹는 사람한테는 그냥 김밥이 당연히 덜 자극적일 수밖에 없지.
음,
음, 나는 짜게 먹는 걸 좋아하지만 싱겁게 먹는 것도 괜찮, 그냥 먹거든.
응.
그런 의미에서 나는 어, 그냥 김밥이 더 낫다.
그냥 김밥이 더 낫다. 음, 저처럼 약간 좀 짜게 드시고 자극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신전김밥처럼 자극적인 맛으로 드시는 게 더 나으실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, 저는.
음.
반은 치즈를 안 뿌렸잖아. 뿌린 부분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, 난.
치즈 뿌린 부분.
어, 뿌린 부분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.
역시 나는 이래 생각한다.
음, 음,
그냥 이렇게 먹지 말고 떡볶이를 하나 해가지고,
음,
응.
왜 사람들 그렇게 많이 하잖아. 김밥에 떡볶이 국물 찍어 먹는 거, 튀김에 떡볶이 국물 찍어 먹는 거.
맞지, 맞지.
음.
이것도 그 범주는 벗어나지 않는 것 같다.
찍어 먹어야 맛있다.
음,
음.
나는 먹는 느끼는 게 그거다. 야, 치즈 캐리.
음, 치즈가 캐리했다.
계란, 계란, 음, 계란보다 치즈 캐리가 좀 큰 것 같다.
떡볶이가 캐리했다.
맞다. 인정.
아, 근데 이건 진짜 떡볶이 없으면은 못 먹을 것 같아, 난.
그냥 내 생각에는 그 김, 김민경 씨가 그날 다 먹고 싶었던가 봐.
음, 음.
<laughs>
아, 김밥도 먹고 싶었고, 핫도그도 먹고 싶었고, 떡볶이도 먹고 싶었다.
어, 어, 그렇지, 그렇지.
음.
한 번에. 자, 그럼 번외로 자기한테 떡볶이 일 티어는 뭐라고 생각하는데?
응?
떡볶이 일 티어.
아, 어떤 떡볶이가 제일 맛있냐?
음, 음.
난 마피아 떡볶이.
난 신전.
신전. 나도 신전.
음.
음.
마피아를 먹어본 적이 없다.
아, 그래?
나도 그렇다.
응.
그 소고기 차돌박이 어, 떡볶이 그게 난 진짜 맛있더라고.
이게 뭔지는 알지.
나는 떡볶이를 먹어본 게 신전, 엽기, 조스.
음.
응,
음.
신전이 제일 맛있다.
맞다.
음.
먹은 소감이 일단 어떤가요? 다들?
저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은 괜찮다.
음.
먹을 만하다 그래. 한 번은. 두 번은 먹지 마세요.
확고하게 먹지 마세요가.
먹지 마세요.
나는 똑같이, 나 똑같은데 일단 너무 배불러.
음.
이상하게 배가 불러.
음, 포만감은 있다.
어.
음.
그래서 좀 짜증나.
어?
<laughs> 아니 그 있잖아, 이거.
저 포만감 있는데 왜 짜증나요?
그 먹은 것 같지 않은데 헛배찬 느낌.
아, 헛배 찬 것 같다. 음.
나는 그냥 좀 어떻게 좀 돌려서 말을 할까 아니면 너 꽂아 꽂을까?
당연히 꽂아야지.
꽂아야지.
음. 자, 국밥 드세요.
<laughs>
아니 막말로 우리 이거 김밥 김밥하고 핫도그하고 뭐 계란하고 뭐 이런 거 준비하는 가격이 대충 세보니까 칠천 원 팔천 원 나왔, 나왔, 나왔다 얘가.
어, 대충 그 정도.
음.
음, 든든하고 뜨끈한 국밥.
뜨끈.
그게 낫다.
어.
음. 떡볶이랑 먹으니까 그나마 좀 괜찮긴 했지.
나는 뭐랄까 우리의 레시피가 실패한 건지 아니면은 원래
어.
원래
이런 맛인지 <laughs> 감은 잘 안 오기는 한데 우리가 오늘 이렇게 해 먹었던 바로는 그래도 뭐 그건 있었다.
<laughs> 음.
각자 그나마 입맛에 맞는 그건 있었다.
음.
아, 그건 맞지.
어.
음.
아, 근데 확실히 추천해주고 싶은 거는 치즈 많이 넣는 거.
치즈 많이 넣는 거? 음.
치즈 캐리가 좀 무시 못하더라.
이제 뭐 편의점 김밥이나 그런 거 말고 진짜 뭐 고봉민이라든지
음.
음.
맛있는 김밥을 쓰면.
어 좀 진짜 좀 좋, 좋은 재료 많이 들어가 있는 거 그런 거 쓰면 또 얘기가 달랐을 수도 있지 않나.
음, 음, 음.
맞지, 맞지.
어, 그건 또 참 맞는 것 같긴 해.
음.
음. 자, 저희 오늘은 이제 여기서 물러가는 걸로 할게요. 네.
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구독과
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 하고 살펴보세요.
살펴보이소.